스마트폰, 태블릿 피씨 등 컴퓨터 사용이 많은 직장인이나 아이들은 평소에 눈이 뻑뻑하고 침침한 느낌 자주 느끼게 되는데요. 저도 요즘 눈 건강에 좋다는 음식을 찾아 먹기도 하고 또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베리도 찾다 보면 항상 블루베리만 떠올렸는데 알고 보니 요즘에는 더 강력한 빌베리가 핫하더라고요. 저처럼 빌베리 다들 처음 들어보셨나요? 그렇다면 간편하게 하루 한 포 간식처럼 챙겨 먹기 좋은 생활앤 냉동 빌베리 소개해드리니 바로 참고해보세요. 특히 오늘 소개해드리는 생활앤 하루 한 포 냉동 빌베리는 간식처럼 이렇게 냉동실에서 꺼내서 냉동 상태 그대로 먹으면 시원하고 상큼하게 샤베트처럼 즐기기도 좋고요. 빌베리는 안토시아닌 함량이 블루베리보다 네 배나 높다고 알려져 눈 건강 챙기는데 이만한 간식이 없어서 요즘 핫한데요. 폴란드의 숲에서 자라난 야생 빌베리를 그대로 한 포에 담은 제품이고요. 심지어 야생에서 수작업으로 수확한 빌베리라 퀄리티가 정말 뛰어나고 세척되어 소포장된 제품이라 언제 어디서든 꺼내먹기 정말 좋은 제품이라 추천해드리고 싶더라고요. 또 아침이나 간식이 생각날 때는 그릭 요거트에 스테비아 시럽 넣고 빌베리 한 푹 올려서 먹고 있는데요. 이 조합 진짜 꿀맛으로 마치 새콤달콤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아요. 특히 새콤달콤한 빌베리가 요거트랑 만나면서 풍미가 배가 되어 저는 이 조합 가장 추천드리고요. 또 샐러드에 올려도 좋고 빵 위에 크림치즈 바르고 토핑해 먹기도 좋은 빌베리를 저는 요즘 탄산이나 커피 대신에 빌베리 라떼로도 즐기고 있어요. 우유에 스테비아 넣고 냉동실에서 바로 꺼낸 빌베리 한 봉지 넣어 믹서기에 갈아주기만 하면 끝! 진짜 색이 남다른 보랏빛의 빌베리 라떼를 이렇게 만날 수 있는데요. 이미 세척되어 있어 바로 먹을 수 있어 좋고 확실히 딸기의 약 열 배의 안토시아닌 함유로 색이 정말 영롱하다는 게 느껴지고요. 상큼한 향과 선명한 색의 야생 빌베리 특유의 풍미까지 그대로 담긴 건강한 라떼로 즐길 수 있어 이 레시피도 추천해요. 이렇게 블루베리보다 진한 맛으로 냉동 보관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맛있어서 요즘 저의 간편 간식으로 다양하게 잘 먹고 있는 생활앤 하루한포 냉동 빌베리는 과일 챙겨 먹기 어려운 분들에게 특히 더 추천해드리고요. 눈 건강 이제 습관처럼 매일 한 포 생활의 냉동 빌베리로 입이 즐거운 건강 간식처럼 챙겨보세요.